지금부터 대전시 교육감에 출마한 이창기 예비후보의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대전광역시 교육감 출마를 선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서기까지 깊은 고뇌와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마는 제가 지난 30년 동안 대학에서 후학을 가르치면서 느꼈던 교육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대전교육의 새로운 물결을 한번 일으켜보겠습니다. 저는 지난 30년 동안 대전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우선 지식정보 사회에 필요한 평생교육을 키워낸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또 우리 지역의 가장 현안인 세종시 문제를 앞장서서 원안을 사수하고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4년여 동안은 대전 발전의 밑그림을 그리면서 행복한 대전을 만들기 위한 정책 전문가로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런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대전교육의 새로운 변화 그리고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느끼는 것처럼 대한민국 교육이 꼭 잘못된 건 아닙니다. 미국의 오바마가 부러워하는 것처럼 대한민국 교육에 나름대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뭔가 2% 부족하다는 느낌을 우리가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다가오는 소위 지식기반 사회, 또 저성장 사회에서 선진국 도약하기에 필요한 몇 가지 요소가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메울 적임자로 제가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우선 우리 교육은 입시제 경쟁교육 때문에 인성교육이 상실돼 있고 또 창의성이 말살돼 있고 또 패배주의가 만연돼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대전교육 히딩크를 자처한 겁니다. 히딩크는 문제를 해결해서 꿈을 이루어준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히딩크는 공정하고 소신 있고 기본을 튼튼히 하는 리더입니다. 제가 대전교육의 히딩크를 자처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제가 꿈꾸는 대전교육의 비전은 지역사회 함께하는 행복한 대전교육입니다. 이제 지역사회를 참여시키지 않고는 교육의 문제를 저는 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가 정부 3.0 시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 3.0은 정부의 개방과 공유와 그리고 소통과 협력을 이끌어내는 그런 시민의 참여가 중요하고 지역사회 참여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역사회 참여를 통해서 우리 교육이 안고 있는 인성의 문제, 또 그리고 창의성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저는 안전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말에 동네가 아이를 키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지역사회가 우리 학교의 안전을 지켜줄 것입니다. 또한 저는 교육의 본질로 가서 우리 과연 교육이 17세기에 얘기했던 존 로크의 교육론에 비춰봤을 때 지덕체를 제대로 길러주고 있는가 하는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합니다. 존 로크는 그 교육론에서 맨 첫 장이 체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90까지 살아야 되는데 학교 때 너무 지나치게 지육만을 강조해서 체력을 상실한다면 나이 먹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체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10장을 덕성을 기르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존 로크는 지식에 관한 얘기를 마지막 장에 한 장만을 얘기합니다. 저는 물론 지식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의 체력을 튼튼히 하고 그리고 덕성을 길러주고 그러면 지육을 겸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조화로운 교육을 위해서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줄 서는 문화를 좀 타파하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일부 소수의 명문대학을 들어가는 아이들 때문에 모두 줄 서 있고 거기에서 낙오될 때 모두 낙오자로 전락되는 많은 그런 잘못된 문화를 바꾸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다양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직 우리 교육계에 잘못된 관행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줄 서는 문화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불공정한 관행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타파하는데 제가 앞장을 서겠습니다. 저는 행정 전문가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 그리고 행복한 교육을 위해서 제가 꿈꾸는 것은 독일의 슈베르트 학교의 행복학교 교장인 슈베르트처럼 행복은 여유 그리고 안전, 자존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학교에 와서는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재해로부터, 범죄로부터 또는 먹거리로부터 안전을 지켜줘야 됩니다. 또 그리고 아이들이 자존감이 높을 때 그들이 자기를 소중하게 여기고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더불어가는 공동체를 갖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제가 행복한 교육 공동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좋은 부모, 좋은 교사가 있어야 좋은 아이가 만들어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교육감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리더가 바뀌면 조직이 바뀝니다. 학교 교장선생님 바뀌어도 학교가 바뀌는데 교육감이 바뀌면 대전교육이 바뀌고 대한민국 교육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시대에 필요한 교육감의 자질을 한 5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교육에 대한 투철한 철학과 신념 그리고 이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교육 공동체를 무엇보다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학생을 사랑하고 항상 학생이 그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또 교사를 사랑하고 학부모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공정의 바탕을 두고 투명한 행정을 펼쳐서 신뢰받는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교육감은 교육자이면서도 행정가입니다. 조직과 사람과 그리고 돈을 관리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일 뿐 아니라 또한 경영자입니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예산을 활용해서 더 많은 혜택을 줄 수 있고 학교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가를 노력해야 됩니다. 아울러 창조자입니다. 이 시대의 가치를 읽어내고 미래의 통찰력을 바탕으로 미래의 가치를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창조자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교육감은 지역사회와 네트워크가 매우 좋아야 됩니다. 또 중앙과도 네트워크가 좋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국가와 지역사회 자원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그런 경험과 네트워크를 가진 사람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서울대 행정대학원을 졸업하면서 많은 고위 관료들이 현재 행정부에 있고 또 지역사회와 끈끈한 네트워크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지역사회 중앙정부의 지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5가지 조건을 바탕으로 대전교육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 싶은데 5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물결은 창조적인 인재 육성입니다. 역시 오늘의 사회가 지식정보 사회고 그 경쟁력은 창조력이 있기 때문에 지덕체의 조화로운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의 창조력을 길러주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적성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의 물결입니다. 사실 우리 아이들에게는 다양한 끼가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칩니다. 이런 것들을 잘 발견하는 것이 저는 교사 역할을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 아이들에게 다양한 진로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또 그들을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겠습니다. 세 번째는 안전하고 행복한 교육환경 복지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학교 폭력으로부터 또 우리가 먹거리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급식 지원 체계를 새롭게 구상하고 있고 우리 지역의 급식업자들이 모두 참여하면서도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로컬 푸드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복안을 가지고 조만간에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저는 학교에 와서만큼은 경제적으로 결코 주름살이 있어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상급식을 비롯해서 무상교복, 무상교재까지를 점차적으로 실행하겠습니다. 그런 예산은 무상급식에 비하면 아주 작은 예산이기 때문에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교육공동체 모두가 행복한 그런 교육이 되도록 추구하겠습니다. 일단 학생들이 꿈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요즘 우리 아이들에게는 꿈이 없습니다. 그 꿈을 키워주겠습니다. 그리고 교육가족들에게는 자존감을 심어주겠습니다. 교사의 권위를 확보하고 업무를 경감하고 또 그들이 학생들로 존경받는 그런 풍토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학부모들의 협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부모들에게는 학교가 신뢰를 주고 또 감동을 줘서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우물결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 거버넌스를 만들겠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건 지역사회 자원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특히 우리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고 우리 지역만 갖고 있는 자원들을 이끌어내서 활용해야 됩니다. 대전은 과학교육도시입니다. 따라서 과학 인프라, 과학 인적 자원 이걸 잘 이끌어내서 우리 아이들에게 창의성과 과학의 교육을 시켜나갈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준비하는 공약은 우리 과학연구단지를 은퇴한 과학자들을 활용해서 연기학교를 만들고 방과후 학교를 만드는 그런 준비를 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민이 참여하는 그런 교육 발전 네트워크를 통해서 투명성도 더불어 확보해 가겠습니다. 끝으로 저는 교육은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죽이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사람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는 그런 가치를 염두에 꼭 두겠습니다. 또 그리고 교육은 미래를 키우는 겁니다. 미래의 가치를 담아내야 됩니다. 이제 지금 새로운 시대는 모든 발전 중심이 아시아로 옮겨오고 있습니다. 그런 아시아의 시대에 맞게끔 우리의 전통적인 문화 가치를 발굴하고 그걸 현대화시키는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도 유림 어르신들이 와 계십니다마는 우리 대전은 유학의 수도입니다. 사실은. 이런 것들을 잘 우리 지역 특성을 발굴해서 우리 교육에 반영하고 우리 아이들이 자랑스럽게 아시아 시대를 주도하고 세계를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교육감은 우선 봉사와 헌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는 권력의 자리가 아니고 소위 섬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봉사와 헌신이 매우 중요하다는 덕목을 항상 가슴속에 새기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교육감 선거는 교육자다운 선거가 되어야 됩니다. 시민과 아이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 같이 출마하는 후보들에게 제안하고 싶은 것은 정말 공정선거를 제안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미래를 중심으로 우리가 정책 토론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네거티브 선거는 지양했으면 좋겠다. 정치판을 닮아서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이고, 세 번째는 깨끗한 선거, 준법 선거로 결코 불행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것을 같이 다짐하고 언제 협약도 맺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우리 부모들이, 학부모들이 가장 원하는 게 무엇일까? 건강일 겁니다. 건강. 두 번째는 안전일 겁니다.
그 세 번째는 좋은 대학을 얘기할 겁니다. 저는 우선 건강과 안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대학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학부모와 함께 협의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생 행복한, 우리 아들이 평생 행복한 그런 교육을 시키겠습니다. 앞으로 90년을 살아갈 우리 아이들에게 평생 행복한 교육을 꼭 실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바쁜데 고맙습니다.
또 사진 찍으시면
화이팅!